반갑습니다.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 바운드리스 코인입니다. 어제도 제가 설명드렸던 코인입니다. 하락 구간에서 설명을 드리고 현재 구간대에서 상승 추세로 다시 한번 전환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이 코인을 설명드리는 이유는요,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시그널이 발생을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니까요. 여러분들 집중해서 오늘 영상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 상장한 이후로 계속 하락 구간을 주고 있죠. 그러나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단기 바닥 시그널과 상승 추세는 전혀 다른 얘기예요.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설명만 드려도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단기 바닥이 잡혔다는 건요, 여기가 이제 바닥이다 라는 시그널이에요. 여기를 깨고 내려가는 경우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 흐름에서 바닥이 잡혔다 시그널을 주는 겁니다. 자, 차트를 키워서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최근 이 부분에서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7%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그리고 저는 그때 바닥을 잡았습니다. 일부 10%만 남겨놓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최근 수익을 내고 나왔던 매수의 구간대입니다. 이렇게 7%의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단기 바닥 시그널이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상승을 해줬죠. 그리고 여러분들께 수익을 짧게 안겨드렸던 코인이에요. 그럼 왜 이제 와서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느냐? 저 김부장 15년차 트레이더입니다. 그냥 분석을 하는 애널리스트가 아니라요, 매매에 가담을 하는 트레이더입니다. 어떤 현상이 발생을 했냐? 자, 10분 봉으로 한번 잘라서 볼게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까지 가격을 끌어올려줬죠. 이런 현상들이 믿기세요? 여러분들 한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매도를 걸어놓은 자리예요. 여기까지 끌어올려줬잖아요. 또 안 믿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 음모론이다, 거짓말이다, 주작이다, 이런 미신적인 분석 말고 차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요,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평선을 정확히 돌리면서 바닥 구간에서 시그널이 터져버립니다. 앞으로 이 시그널이 정말 중요한 시그널이 될 겁니다. 저는 이렇게 힌트를 드렸어요. 제가 매도를 걸어놓은 이 자리, 정확히 여기에 터치를 해주고 다시 내려왔죠. 이 시그널이 포인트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김 부장이 어떤 분석을 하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됩니다. 이런 현상들, 제가 체크해드린 거래량과 현재 구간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이 거래량, 크게 넓게 보시면 시그널이 정확히 나온 겁니다. 그리고 보조지표들, divergence가 낮죠. 여러분들은 제가 어제 설명을 드린 구간대에서 이미 바닥을 잡아 가신 겁니다. 이렇게 박스를 만들고 있을 때 불안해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즐거운 주말 되실 수 있도록 제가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30분 봉으로 보게 되면요, 제가 말씀드린 구간 정확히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 제가 어제 잡아드린 자리, 얼마나 귀한 자리이고 타점이었는지 이제는 여러분들이 숫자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바운드리스 코인 아직 여러분들 매수하지 않으셨나요? 혹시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은 이 고가 부근이신가요? 신규 상장했던 코인은요, 이렇게 눌림이 정확히 잡히지 않는 구간에서 떨어지는 칼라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제 영상을 보시고 저와 함께 매수 타점을 잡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윗부분에서 매수하셔서 손실 보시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여러분, 혼자 매매하느라 많이 힘드셨죠? 사도 불안하고 팔면 후회가 되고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저 김부장의 매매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분할 매수, 매도, 특정 시간대 매매, 손절매가 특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stop loss bot 걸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프로그램 그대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반복 매매 가능하고요. stop loss bot 설정 가능합니다. 저 김부장의 매매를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보조지표 설정도 가능하고요. 밤 11시에도 여러분들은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편히 주무실 수 있도록 프로그램은 자동으로 설정된 분할 매수 매도를 진행합니다. 특정 구간대에 도달을 하면요. 제가 늘 강조드리는 패턴 있지 않습니까? 지지선에서 매수를 하고 저항선에서 매도를 하셔라. 새벽 2시에도 특정 구간대에 도달을 하면 자동으로 매도가 실행이 됩니다. 혹시라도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는 급락이 나올 때도요. stop loss bot이 손실을 최소화시켜 줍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결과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받느냐죠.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러분 휴대폰 문자창을 여시고요. 지금 상단에 나가고 있는 번호 010-3476-2536 김부장 딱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김부장 딱 세 글자 보내주시는데 5초도 걸리지가 않습니다. 딱 세 글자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기회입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동 매매 프로그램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심야에도 주말에도 직접 확인하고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에도 다른 분들은 이미 문자를 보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망설이면 기회는 다른 분들께 넘어갑니다. 모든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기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기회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의 결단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기시길 바랍니다.